아이쿠, 니체, 나체? 헉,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사오정. 학교에 입학한 우리 사오정. 제일 싫어하는 시험 시간이 또 돌아왔다. 어차피 전과목 빵점일 텐데. 시험 문제는 독일의 철학자를 맞추는 주관식 문제였다. 아니나 다를까 당연히 누구인지 몰라서 헉, 넌 누구냐? 속으로 중얼거리며 멍 때리고 있었다. 그때 앞자리에 전교 1등인 학생이 있었는데 옆 학생이 1등 학생의 답안을 컨닝을 했다. 그런데 옆눈으로 슬쩍 보다 보니 니체가 나체로 보였다. 답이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전교 1등이 틀릴 일이 없기에 컨닝을 하기로 했다. 그런데 똑같이 답을 쓰면 컨닝한 게 들통날까봐 고민 끝에 답을 나체랑 비슷한 누드로 적었다. 그 모습을 뒤에서 멍하니 지켜보던 우리 사오정. 비록 키는 먹었지만 시력은 좋은 우리 사오정. 전교 1등의 답을 컨닝하는 걸 보았기에 사오정은 이번에야말로 빵점에서 벗어나고자 컨닝을 하기로 결심했다. 그런데 정답이 누드라니. 컨닝에 컨닝하는 게 역시 마음에 걸린 우리 사오정. 한참을 고민하다가 정답을 적었다. 사오정이 적은 정답은 바로 알몸.
Hit you with that do-do-do-do. Hit you with that do-do-do-do.
아이쿠, 재밌게 보셨나요? 대박 재밌는 영상이 기다리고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카톡 공유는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